메롱 여기다 쏜 다음에 빵이야. 놀랐니? <laughs> 야, 엘프리모는 요매사
나니?
하는 거 요맛에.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나이스 슛! 골잉! 야, 모겜티비가 마지막 골 넣. 예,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 빵! 야, 문이 안 열려, 문이 안 열려. 나이스. <laughs> 잠깐만, 십육 초 남았거든요. 십육 초, 십육 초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하! 짜! <laughs> 옆에 있는 줄 몰랐을걸. 메롱. 나이스. 아, 내가 내가 나 나 한 번만. 오케이. 오, 슛! <laughs> 야, 이거 왜 자꾸 화면이 떨지 얘가? 자, 입구 입구 뚫어야 되는데 입구를 여기서 뚫어주고 그 다음에 모겜티비가 주워서 골잉. 나이스. 진짜 내 공이거든. 슛! 골잉! 와, 좋아. 모겜티비 아직 살아있고. 오케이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빵이다 이 녀석들아. <laughs> 오케이, 잘 가시고.
와우.
빵이고. 내 거야, 내 거야. 안돼, 내 거야. <laughs>